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일상기도회로 함께 우리의 거룩한 시간을 지켜보기 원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본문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본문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말 동안에 지나면서 함께 봐오는 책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중반부에서 이십이 장 서두의 본문을 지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일상기도회는 지나간 본문들을 함께 정리하는 것으로 시작해보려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구 절부터 우리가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앞선 본문은 사도 요한이 천사의 인도를 받아서 새 예루살렘, 곧 어린 양의 아내인 거룩한 성을 환상 가운데서 보게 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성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했고 크고 높은 성곽과 열두 문 그리고 열두 기초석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정금과 보석으로 꾸며져 있었고 그 자체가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상징이었습니다. 성전이 따로 필요 없는 이유는 하나님과 어린 양이 친히 그 가운데 계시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성에는 해나 달이 비출 필요도 없었습니다. 모든 민족이 그 빛 가운데로 나아오는 장면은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완전히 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이십이 장 서두에서는 생명수의 강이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 성의 거리 가운데 흘렀고 그 강 좌우에는 생명나무가 자라 열두 가지 열매를 맺는 장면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잎사귀는 민족을 치유한다고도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에덴 동산에서 끊어졌던 생명의 회복이 이제 완전히 다시 성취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더 이상 저주가 없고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보고 그분의 이름이 이마에 새겨진 백성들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게 될 겁니다. 이 장면은 어떤 장면입니까? 구속의 완성을 보여주고 성도의 궁극적인 소망을 시각적으로 보여주는 환상들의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을 지나온 성도들에게 주어질 영광스러운 결말을 확증해주는 본문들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본문인데, 이 본문이 요한계시록의 가장 마지막에 해당하는 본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내려와서 하나님의 통치가 완성되는 환상을 본 요한이 마지막으로 적는 이 계시록 전체의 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은 계시록의 막바지 내용으로서 요한은 책을 마치면서 이 부분을 통해 몇 가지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들을 다시금 재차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전체가 예언의 말씀이라는 것을 먼저 기록하죠. 특별히 오늘 본문 전체에서 강조하는 부분은 다시 오겠다고 약속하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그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본문의 칠 절, 십이 절, 이십 절에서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신 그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한은 환상을 보이던 천사에게 이 본문을 시작하는 부분에서 경배하려고 했으나 천사는 다시금 이 요한을 향하여서 구 절에 보면 종이니 그리하지 말고 하나님께 경배하라 하더라 라고 말하면서 하나님께 경배해야 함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쨌든 이 본문 이십이 장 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를 볼 때 이 그리스도의 재림이 강조되는 것이 예배의 맥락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일 장 십 절에 보면 요한은 주님의 날, 곧 주일에 성령에 사로잡혀서 계시의 환상을 보게 됩니다. 어, 우리식으로 말하면 예배 시간에 계시를 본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직 오지 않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어디서 누려야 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을 받은 이 과거도 아니고 하나님의 이 미래에 이루어질 것을 마냥 기다려야 하는 입장도 아닙니다. 이 요한계시록이 기록된 맥락이 예배의 맥락이라면 예수님의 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면서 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지금 누려야 하는 곳은 바로 예배 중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겠다고 말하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상기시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당시 이 요한계시록을 읽는 독자들이 현재의 고난 가운데 있었고 그들에게는 현재의 구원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오래 참음이었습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예배에서 모든 예배 가운데 성찬이 마무리될 때는 마라나타라는 말을 하는 기도를 했는데, 이 마라나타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자주 표현했던, 자주 사용했던 표현으로 우리 주님 오십시오, 예, 예수님 빨리 오십시오 라는 의미입니다. 요한이 이처럼 계속해서 이 그리스도의 재림을 상기시키는 이유는 미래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하면서 지금 현재의 삶의 고난이 구원으로 이어지고 현재의 삶이 의와 순종으로 가득 차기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요한은 계속해서 이 요한계시록의 후기라 할 수 있는 부분에서 예수님의 재림을 강조하고 그토록 염원하는 것은 다름이 아닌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을 비폭력과 사랑과 관용과 기쁨과 정의가 가득 찬 곳으로 만들겠다라는 그러한 의지, 그러한 표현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재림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그에 따른 말씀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대하면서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왔을 때의 모습을 우리가 살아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통치가 이 땅에 와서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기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진정으로 원한다면, 그리고 그것을 기도한다면 더 이상 이 세상의 가치관과 세계관, 시스템에 끌려가지 않으면서 오직 어린 양의 방법만이 우리의 삶의 방식이 되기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이 이 모든 것을 예배 맥락에서 기록하고 있다는 걸 기억한다면 이 모든 것이 올바른 예배를 통해 가능해진다는 거죠. 올바른 예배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헌신을 새롭게 합니다. 예배를 통해 우리는 어떤 사람이 아닌, 어떤 시스템이 아닌, 어떤 가치관과 세계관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 충성을 고백하게 됩니다. 이제 본문은 마지막 초청으로 마무리됩니다. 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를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요한계시록의 모든 환상들, 이 요한이 본 환상들과 기록한 이 모든 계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직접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바로 이 모든 계시를 보여준 분이 예수님임을 스스로 밝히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나 예수는 교회들을 위하여 내 사자들을 보내어 이것들을 너희에게 증언하게 하였노라 라고 기록하고 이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보였는데, 나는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니 곧 광명한 새벽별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다윗의 뿌리라고 기록합니다. 이 다윗의 뿌리라는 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다윗의 뿌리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신 메시아이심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손이라는 표현은 역사 속에 육신을 입고 오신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그리고 광명한 새벽별이라는 말은 어둠을 몰아내고 새날을 여는 소망의 상징으로 재림하실 예수님의 모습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제 십칠 절에서는 성령과 신부가 함께 말하고 있습니다. 오라 하시는도다. 여기서 신부는 교회를 가리키고 교회와 성령이 함께 주님을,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것은 재림을 향한 교회의 갈망을 보여주는 것임과 동시에 생명수를 마시기를 원하는 모든 자들을 향한 초청이기도 합니다. 듣는 자도 오라 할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오라 할 것이요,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는 이 말씀은 복음의 초청이 지금도 열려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이것이 단지 종말의 환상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향한 현실의 복음 초청이기도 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제 이어지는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는 엄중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 더하거나 빼는 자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문자적인 첨삭을 경고하는 것이 아니라 계시의, 계시의 내용을 우리 인간의 마음대로 왜곡하거나 변경시키거나 가감하여 받아들이는 태도에 대한 경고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들에게 생명이며 동시에 그 말씀을 경외함으로 지켜야 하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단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이 고백에 요한은 간절히 응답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에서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다시 대답하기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간절히 요청하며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요한의 마지막 이 말은 교회의 마지막 기도이며 우리의 간절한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서 마지막으로 요한은 이렇게 마무리하는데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시록의 모든 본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본문들을 통해서 무엇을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계시록은 모든 말씀이 이 예배의 맥락 속에서 기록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그리스도의 재림을 간접적으로 혹은 진실로 경험해야 하는 곳은 바로 교회인 겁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그 일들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의 예배가 이 그리스도의 재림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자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리스도의 재림이 있을 때 이 땅에 진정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짐을 기억하고 내 삶의 재림 소망을 품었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그 하나님 나라, 이상적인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나가야 한다는 것을 어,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앞서 무엇을 나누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강조되는 것은 곧 하나님 나라의 이 비폭력과 사랑과 관용과 기쁨과 정의가 가득 찬 곳으로 만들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재림 소망을 품었다는 것은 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그 모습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는 거죠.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억하여서 예배와 우리의 삶, 그리스도의 재림의 소망을 품은 자의 삶을 기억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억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그리스도의 재림을 우리가 간절히 원하게 하시고 또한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럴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이 나라가 이 땅에 펼쳐지는 것에 대한 간절한 염원임을 알고 우리의 삶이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이상적인 모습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내 삶의 환경과 주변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은 자로서의 모습으로 보일 수 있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배의 자리가 그리스도의 재림을 간접적으로 혹은 진실로 마음으로 경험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놓인 많은 그 환경들이 아무것도 아닌 우리의 충분히 능히 이겨내고 버틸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오늘 하루와 한 주를 시작하는 가운데에 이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심에 우리가 그 소망을 품은 자로서의 삶의 모습을 능히 살아낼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삶에 동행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삶으로 경험하는 은혜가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오늘 하루도 의탁하며 나아갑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